잠시 후 1분 counting이 시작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른쪽으로 봐도 왼쪽으로 봐도 호랑이를 똑 닮은 호랑이띠 98년생 티오피미디어 이동열입니다. 제 눈 밑에 점 보이시나요? 전 다른 호랑이들과는 다르게 점박이 무늬를 가지고 있답니다. 호랑이도 고양이과 동물인 거 아시죠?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 바로 탈을 가지고 놀기인데요. 보여드릴게요. 네 말에 꼬이고 춤추는 왠지 싫지는 않지. 태초에 정해진 너라는 저항할 맘 없으니 yeah. 귀여운 호랑이가 섹시한데 춤 노래까지 잘한다고요?
10초 남았습니다.
지루할 틈 없는 저 동열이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고요? 그럼 저 동열이를 찾아주세요. 띵동, 누구세요? 나요. 감사합니다.